짜리몽땅한 다리, 빵실한 빵댕이 생각하면 어떤 강아지가 생각나시나요? 웰시코기죠. <laughs> 오늘은 웰시코기 강아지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웰시코기는 짧은 다리와 이 이쁜 얼굴, 빵실한 빵댕이로 사람들을 홀리는 그런 강아지예요. 짧은 다리를 가졌다고 놀리면 큰일 납니다. 짧은 다리를 가졌지만 엄청난 활동량과 속도, 에너지가 흐르다 못해 넘치는 그런 강아지예요. <laughs> 머리도 정말 똑똑하고 훈련도 정말 잘 배우고 사람도 좋아해요. 호기심이 정말 많고 사교성이 좋아서 산책을 가거나 유치원을 가더라도 처음 보는 강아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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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교성이 좋습니다. 다리 짧고 몸이 길고 약간 다리 짧고 몸이 긴 특징이 있다 보니까 비만이 오게 되면 다리나 이 척추 쪽 이쪽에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까 비만 조심하셔야 되고, 산책 자주 가주기, 간식 적당히 먹이기 필수입니다. 털 빠짐은 좀 빠지는 편이에요. 그렇지만 털 빠짐조차 진짜 이뻐해 줄 수 있는 그런 강아지이기 때문에 너무 미워하면 안 됩니다. 우리 이쁜 웰시코기 보러 광주 미유펫으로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사랑해.